안녕하세요 여러분 써니에요 오늘은 일정에 대한 표현 배워보겠습니다. 미팅을 앞당기다, 미팅 날짜를 미루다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네, Can we move the meeting up? 네, 앞당기다는 move up을 많이 씁니다. Move forward도 좋아요. Can we move the meeting up? Can we move the meeting forward? 네, 그리고 미팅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었다면 미팅 대신에 it 넣어도 좋겠죠? Can we move it up? 왜냐하면 이시그 무엇을 뜻한지 알고 있기 때문에 계속 미링미링미링 하실 필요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 말은 어떻게 할까요? 금요일에서 from Friday, 내일로 이제 내일로 같은 경우는 to tomorrow 하시면 되겠죠. Can we move the meeting up from Friday to tomorrow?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이 말도 한번 해볼게요. 미팅이 앞당겨졌어요. 당겨짐을 당했어요. 그러면 수동 때쓸수 있겠죠. The meeting has been moved up to tomorrow. 네. 이번엔 미루다 보겠습니다. 딱 생각나는 단어들이 있죠. delay, postpone 네, 둘다쓸수 있습니다. 둘 중에 굳이 고르자면 postpone이 어, 비즈니스 할 때는 더 좋아요. delay에 비해서 좀더 intermediate한 표현입니다. 자, 그럼 말해볼게요. I'd like to postpone the meeting. defer, put off 라는 표현도 있습니다. I'd like to defer the meeting. I'd like to put the meeting off. 둘다 미팅을 미루고 싶다는 뜻이죠. 자, 그럼 얼마 동안 미루고 싶은지도 한번 얘기해 볼게요. 미팅을 한 일주일 정도 미뤄볼까요? I'd like to put the meeting off. 네, 그 뒤에는 뭐가 들어갈까요? 동안, 일주일 동안이니까 for 들어가겠죠. I'd like to put the meeting up for a week. 네, 좋아요. 어, 이제 미팅 날짜를 앞당기다, 미루다, 더 자연스럽게 쓸수 있겠죠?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비즈니스 영어 컨텐츠로 돌아올게요. Thank you for watching.